자, 주식 해외선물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증시시장이 상당히 흔들리고 있죠. 네, 거기에서 다, 달러가 또 저점에서 반등함에 따라서 통화상품 시장이 상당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유로화 상품 그리고 어, 파운드 상품은 하락하는데 반대로 엔화는 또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크루드 오일은 한 차례 크게 눌리면서 어, 갑자기 갑작스러운 이례적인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오십팔 달러 선까지 내려왔고요. 자, 지금 해외 선물의 전체적인 변화에 대한 분석과 원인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움직임에 대한 예측, 시장 포커스 통해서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공개 예정인 경제지표 일정 같이 잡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이일 현재 시간은 오후 세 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인 만큼 그렇게 크게 중요한 지표는 발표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미국의 지표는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유럽의 지표도 별다르게 중요한 게 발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번 한 주간의 발, 경제지표 일정을 쭉 잡아보자고 한다면은, 어, 이번 주는 뭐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뭐 시장을 와-, 시장을 뭐 바꿀 만한 그런 뭐 그 중요한 저-, 경제지표는 발표되지 않지만 다만 이 소매 판매와 물가지수, 물가지수 한 차례 우리가, 어, 중요하게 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그 이후로는 뭐, 음, 그렇게 크게 음, 중요하게 발표되는 지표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오늘은 네, 특별한 경제지표 없이 흘러감에 따라서, 어, 뭐 이렇게 평상시였다면 좀 저조한 움직임이 기대되기도 하는데 워낙 지금 현재 상황이 증시시장과 달러가 불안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또 한 차례 큰 움직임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겠습니다. 자, 오일은 한 차례 크게 하락하면서 오십팔 달러까지 내려온 뒤에 빠르게 반등하면서 육십 달러 선까지 반등했는데요. 자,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공개되었던 원유재고 지표가 상승함에 따라서, 재고가 늘어남에 따라서 유가가 하락했고요. 또한 미국의 원유 전통적 굴착기의 숫자가 이십육 개나 증가하면서 상당히 미국의 그 생산량 증산에 대한 우려 심리 때문에 크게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의 생산량을 계속 지속적으로 줄이고 있다가 구 주 만에, 구 주 만에 처음으로, 처음으로 다시 상승세, 그 재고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유가가 상당히 고평가, 상당히 지금 고점이라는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이렇게, 이런 하락세는 상당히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다만 지금 현재의 육십, 아, 육십팔 점 오공 달러의 지지선으로 인해서 다시 반등할 경우에 육십사 달러까지는 무난하게 상승 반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 달러 같은 경우, 유가 같은 경우에는요, 상당히 지금 여기 상, 아, 매수 추세선, 상단, 하단 매수 추세선, 지지선 반등으로 인해서 육십오 달러 선, 육십사 점 오공까지는 무난하게 반등 기대되고 있는데요. 고점을 돌파할지에 대한 여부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만은 확실하게 육십사 점 오공까지는 상승세 나오 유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일은 오십구 달러에서 매수 대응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십구 달러. 자, 다음 금. 금은 한 차례 하락하면서 어, 천삼백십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소폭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달러, 금이 이렇게 상승할 수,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뒤에는 달러가 상승 반전했기 때문인데, 아, 정정하겠습니다. 그 달러가 이렇게 하락한 이, 금이 이렇게 하락한 이유 뒤에는 달러가 상승했기 때문인데요. 자, 달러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저점 매수 심리에 의한 상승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구십일 점 오공 포인트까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아직, 아직까지 더 올, 다 올라온 게 아니에요. 달러는 아직 고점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구십일 점 오공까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금도 현재 천삼백삼십 라인 선에서의 저항으로 인해서 한 차례 다시 눌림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번에 내리 눌릴 경우에 천삼백 라인을 넘어서 천이백칠십오 라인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금 매도 대응하실 분들은 천삼백삼십 라인에서 매도 대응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는요, 한 차례 내려왔습니다. 역시나 달러가 강세를 보이는 모습 속에서 유로가 하락했죠. 어, 더군다나 지금 유로존 내 자체적인 독일의, 어, 독일의 정치권 불안정으로 인해서 이런 하락이 유로를 이렇게 하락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는 추가적인 하락은 일 점 이일오 라인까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딱히 지금 현재 매도 포인트를 잡아드려야 되는 포인트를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상. 어, 좀 애매한 위치인 건 사실이고요. 오히려 저점 매수 대응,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왔을 때 천삼, 아, 일 점 이일오 라인에서, 일 점 이일오 라인에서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에스앤피. 에스앤피는 크게 하락하, 크게, 어, 지-, 눌림과 그리고 반등을 반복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번 주에, 어, 저번 주에 이천오백삼십 라인 선에서 반등하면서 한 팔백 틱가량 상승하더니 다시 팔백 틱가량 내리 눌리고 또 사백 틱가량 다시 반등하면서 큰 폭의 박스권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어쨌든 간에 달, 그, 이번에 에스앤피가 상승을 다시, 어, 이천칠백이십오 라인까지도 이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다만 지금 현재 이천육백오십 라인선 저항을 돌파하느냐 마느냐가 또다시 상승할 수 있느냐 마느냐의, 어, 갈림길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여기서 뭐 이천육, 이천육백오십 라인에서 돌파한다라고 뭐 딱히 이렇게 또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어, 추가적인 신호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피는 뭐 크게 움직이는 만큼 좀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부작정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신호 보고 대응하도록 하죠. 자, 다음 엔화 보겠습니다. 자, 엔화는 유로화랑은 반대로 오히려 상승 반전하면서 어, 구천이백오십 라인선까지 고전 파동의 고점까, 고점 부근까지 다시 올라온 상황인데요. 자, 엔화가 이렇게 상승한 이유 뒤에는, 어, 엔화 자체가 달러 대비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뭐 미국의 증시시장이 상당히 불안한 탓을 타서 안전자산인, 안전자산이, 어, 엔화가 상승한 거죠. 일단은 달러가 상승한다라는 점에서 있을 때 엔화의 추가적인 상승세는 얼추 뭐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어, 일단 한 차례 상승한다면은 뭐 고점까지, 고점 돌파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한 차례 좀 추가 신호 보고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항셍. 자, 항셍은 한 차례, 어, 증, 미국 증시시장과 동일하게 한 차례 크게 내려왔습니다. 어, 정말 어마어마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뭐 한국 증시시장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죠. 자, 어, 일, 중국 지금 항셍지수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구천, 이, 이만 구천삼백 라인, 이만 구천사백 라인 선에서 저, 지지선으로 인해서 한 차례 반등할 경우 삼만 선까지 반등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내려왔을 때 이만 구천사백 라인 선 매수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크게 내려왔기 때문에 한 차례 상승한다면 그 상승도 가파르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일 지금 현재 위치에서 반등한다면 삼만 천삼백 라인까지도 길게 반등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중간값이죠, 중간값. 자, 일단 지금 현재 저점인지 저점이 아닌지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만은, 어, 지금 상당히 뭐 지금 반등하는 모습 속에서 뭐 한 차, 한 차례 삼, 이만 구천삼백 라인선은 지켜지리라 보고 있고요. 이만 구천사백 라인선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오일은요 오십구 달러에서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은요 천삼백삼십 라인선 매도 대응. 자, 유로는 오히려 매수 대응하겠습니다. 일 점 이일오 라인에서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앤피와 엔화는 각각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항셍지수는 이만 구천사백 라인선 매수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다운은 여기까지.